네, 안녕하세요. 레오버넷 코리아에서 에이이를 맡고 있는
청주대학교 광고홍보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
경기대학교에서 경영학과를 전공하고
홍익대학교 디자인 컨버전스 학부 재학 중인 양의진입니다.
최민영이라고 합니다.
황재연입니다.
변우희라고 합니다. 오픈런 조인한 후에 처음 이제 도전한 광고제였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어서 굉장히 기뻤고,
어, 저는 정말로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갑작스럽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
멋진 팀원들과 밤새가면서 작업한 프로젝트로 수상을 하게 되어서 굉장히 뜻깊었고,
그리고 단순히 상만 받는 게 아니라 부산에 가서 시상식에도 참여하고 다 같이 뒤풀이도 하면서 되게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어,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.
광고의 최전선에 있는 뉴욕의 현직자분들이
계속 아이디어에 대한 피드백을 주시기 때문에
아무래도 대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광고랑은 또 다른 광고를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
포트폴리오나 자기 자신을 어필하는 방향성에 대해서도.
현직자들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큰 차별점인 것 같습니다.
아이디어를 처음 내다보면은 자신감도 없고 이게 맞나 싶을 테지만.
다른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해도 스스로를 믿고.
본인들의 능력에 한계를 두지 않고 계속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